샬롬, 장암교회 요셉공동체 예배를 함께 드리는 모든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그동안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장암교회 요셉공동체 안희섭 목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 나가 신나게 뛰어놀지 못하고 있죠. 또한 지난주부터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서 우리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예배 드린 친구들도 있겠지만 또 드리지 못한 친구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요셉 공동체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함께 예배를 드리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영상이지만 하나님 앞에 진실된 마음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겠죠? 자, 우리 친구들 진실되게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우리 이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세 곡의 찬양을 하나님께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처럼 엘리야처럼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 이름 선포해. 날 필요하시고 채워주시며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지치고 두려울 때 함께 하시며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이름 선포해. 하나님만 주시오. 엘리야처럼 엘리야처럼 하나님만 위하여 살겠어요. 엘리야처럼 엘리야처럼 하나님만 위하여 살겠어요. 엘리야처럼 엘리야처럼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 이름 선포해. 날 필요하시고 채워주시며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지치고 두려울 때 함께 하시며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이름 선포해. 하나님만 주시오. 엘리야처럼 엘리야처럼 하나님만 위하여 살겠어요. 엘리야처럼 엘리야처럼 하나님만 위하여 살겠어요. 하나님만 위하여 살겠어요. 내 맘대로 산다면, 내 생각대로 산다면 예수님 뜻 알 수 없어. 그분과 함께 살 수가 없어. 나의 힘이 아닌 나의 생각 아닌 능력의 주만 바라보는 것, 믿음으로 주만 따라갈 때 능력 주시네. 내 맘대로 산다면, 내 생각대로 산다면 예수님 뜻 알 수 없어. 그분과 함께 살 수가 없어. 나의 힘이 아닌 나의 생각 아닌 능력의 주만 바라보는 것, 믿음으로 주만 따라갈 때 능력 주시네. 믿음으로 주만 따라갈 때 능력 주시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 성경 사랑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 성경 사랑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 성경 사랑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 성경 사랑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예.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내 마음 다스려 주세요. 하나님 신뢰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내 마음 다스려 주세요. 겸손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손 모으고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언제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속히 교회에 함께 모여 마음껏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기뻐하는 어린이로 쑥쑥쑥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하늘나라 어떻게 가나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늘나라 어떻게 가는지 알고 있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늘나라 어떻게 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이제 우리 chant로 준비했는데 우리 chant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자, 우리 모두 다 함께 하나, 둘, 시작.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지도는 길을 찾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지요. 그런데 하늘나라를 가는 길을 알려주는 지도가 이 세상에 있을까요? 그런 지도는 없지요. 하지만 성경은 하늘나라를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알려주는 아주 놀라운 책이랍니다. 그럼 하늘나라는 어떻게 가는지, 우리가 가길 원하는 하늘나라는 어떤 곳인지 성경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나라는 실제로 있는 놀라운 장소예요. 우리는 하늘나라를 본 적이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하늘나라에 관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답니다. 성경은 하늘나라에는 금으로 만든 길과 성이 있다고 말해요. 그 성의 기초는 보석으로 되어 있고 수정처럼 맑은 강이 흐르고 있어요. 진주로 만든 열두 문도 있고요. 하늘나라에는 아프거나 슬픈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해와 달도 필요 없는 엄청 밝고 빛나는 곳이에요. 죄를 짓는 일이 결코 일어나지 않고 죽는 사람도 없어요. 놀랍지 않나요? 이런 멋진 곳을 만드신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왜 하나님은 하늘나라를 만드셨을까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하나님 말씀 성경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아주 거룩하신 분이세요. 거룩이란 아주 깨끗하고 완전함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아주 완전한 사랑입니다. 사람들의 사랑은 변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는 완전한 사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 그 하나님은 여러분을 만드신 분이라고 또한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을 만드신 하나님은 여러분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이름, 나이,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심지어 머리카락이 몇 개인지도 다 알고 계세요. 또한 장래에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 될지도 알고 계시죠. 하나님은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지구의 모든 것을 다 만드신 분이세요. 하늘, 땅, 바다, 동물, 식물, 심지어 해, 달, 별들까지도요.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모든 아름다운 것을 즐기도록 만들어 주신 것이에요. 또한 여러분을 위해서 완전한 하늘나라까지 만드셔서 여러분이 오기를 원하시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여러분도 하늘나라에 가고 싶지 않나요? 하지만 하늘나라에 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죄예요. 죄는 아주 아주 끔찍한 것이에요. 여러분은 죄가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 말, 행.
성경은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삼 장 십 절 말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의인이란 죄가 전혀 없는 깨끗한 사람을 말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고 말씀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기 방법대로 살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욕하고 거짓말하고 욕심부리고 불순종하고 그 밖에 많은 죄를 짓고 살아가지요. 그 죄의 벌로 사람은 늙고 병들고 결국 죽고 맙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되어 하늘나라를 가지 못하게 되어지는 거죠. 하늘나라를 가지 못할 뿐만 아니에요. 그 반대되는 곳에서 고통을 받으며 끔찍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처럼 죄는 아주 끔찍하고 무서운 것이지요. 이 죄에서 스스로 해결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주 힘들고 중요한 결정을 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여러분의 죄를 대신해서 벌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아기로 태어나셨지요. 여러분 잘 알고 있죠? 크리스마스이죠. 예수님은 인간의 몸이 되신 하나님이셨어요. 어른이 되셨을 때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하늘나라에 대해서 가르치기 시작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병든 자를 고쳐주셨죠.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시는 놀라운 일을 행하셨던 분이에요. 이런 놀라운 능력이 있으셨지만 그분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해서 죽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라고 말씀하세요. 바로 이 예수님은 놀라운 능력을 갖고 계셨고 완전하신 하나님이셨지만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그렇게 죽도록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지요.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이후에 예수님은 이 그림과 비슷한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사람들은 이 커다란 돌을 굴려서 예수님이 묻히신 무덤의 입구를 막았어요. 로마 병사들을 지켜 보내서 무덤을 하루 종일 지키도록 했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묻히신 지 삼 일째 된 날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갑자기 지진이 일어났어요. 땅이 흔들렸죠. 천사가 나타나 커다란 돌을 굴려버렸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무덤에 왔을 때는요, 빈 무덤을 보게 되었지요. 그들에게 천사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음을 말해 주었어요. 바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예, 누우셨던 곳에 예수님이 계셨나요? 네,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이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셨고요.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오백여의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죽어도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자신을 이렇게 표현하고 계셔요. 오늘 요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오직 하늘나라로 가는 길, 하나님께 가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one way, 오직 한 길, 다른 길은 없다는 거지요. 그런데 아직 예수님을 마음에 믿지 않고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교회 다녀서만 아니라 바로 예수님을 믿을 때 여러분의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지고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영생을 갖게 되어지는 거지요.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누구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누구예요? 예수님. 바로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고 다시 살아났음을 믿으면 영생, 영원히 사는 생명을 얻게 되어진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모든 친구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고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누리는 것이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에요. 꼭 예수님을 마음에 믿고 여러분이 영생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지만 이미 예수님을 마음에 믿고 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주 예수님을 이미 구주로 믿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뭘 원하실까요? 여러분은 이제 예수님만이 하늘나라에 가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알려주시길 바래요. 성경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말씀은 뭐예요? 전도하라는 말씀이지요. 오늘 알게 된 하늘나라 가는 방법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주는 그 방법을 전해주는 멋진 친구들이 되세요. 우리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삶을 사는 친구들이에요. 우리 이 시간에 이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죄인이지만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통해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나라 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하늘나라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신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길 원해요. 도와주셔서 주님을 마음껏 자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희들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은 다 같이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ne, one way, one, one way, 다른 길은 없어요. One, one way, one, one way, 예수님뿐이지요. 천국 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예수님뿐, 예수님뿐, 다른 길은 없죠. Only Jesus. One, one way, one, one way, 다른 길은 없어요. One, one way, one, one way, 예수님뿐이지요.
드려진 헌금 위해서 목사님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희들을 한 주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이 시간에 하나님께 감사해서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하나님께 또한 헌금도 드립니다. 이 시간에 드려진 헌금 하나님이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을 위해서 더 많은 것을 드릴 수 있는 믿음과 환경이 되어지도록 엄마 아빠에게도 복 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드려진 헌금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곳에 사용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진 헌금은 우리 친구들이 다음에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할 때 같이 모아서 그때 함께 드려줘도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 예수님 가르쳐 주신 주기도 드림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자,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죠? 이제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할 일은 예배 출석 확인을 받는 일이에요. 그것은 세 가지를 통해서 가능해요. 일 번, 예배 드린 후 다시 영상을 켜놓고 인증사진 찍어 보내기. 이 번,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요절을 쳐서 보내기. 삼 번, 퀴즈를 풀어 정답 보내기. 퀴즈는 일, 이, 삼. 세 가지 이 정답을 풀어서 이 모든 이 세, 정, 퀴즈와 요절과 사진까지 세 가지를 담임 선생님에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번 삼월, 어, 오늘이 며칠이에요? 십오 일이죠? 네, 삼월 십오 일 주일 예배 출석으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또 예수님을 멋지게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또 건강하고 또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며 승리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샬롬.